네, 안녕하세요. 스페이스 크리에이터 제로투텐입니다. 네, 두 배속으로 들으시고 좀 더 크게 들으시면 잘 들리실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서울시의 디지털트윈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 에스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시에서 좀 작정하고 재오픈을 한 디지털트윈 플랫폼 에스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에스맵이라는 거는 간단하게 말해서 서울의 모든 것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가지고 온라인 공간을 재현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여러 분야에 있어서 편리한 기능들을 온라인으로 이렇게 딱 복사를 해서 넣어놓기 때문에 굉장히 혁신적이고 편리한 서비스인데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번 보는 것보다 한번 해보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이 링크를 한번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눌러보면 좀 느려가지고 인터넷이 이런 식으로 모바일 버전에서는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지도 형식으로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 나와서 다양한 분야에 이렇게 나와 있고 한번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PC로 한번 해보세요. PC로. 이게 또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사양이 좀 필요한데 웬만한 게이밍 PC면은 다 무난하게 돌아갈 것 같아서 너무 저사양 PC만 아니시면은 체험하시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주택, 부동산을 포함해서 교통, 안전, 문화, 관광, 환경 등 정말 다양한 분야로 이렇게 서비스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었는데 사용자 가이드도 이렇게 있으니까 차근차근 이제 보시면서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각각에 대한 검색부터 해서 다양한 내용의 VR 도보 여행에 대한 내용들도 나와 있으니까 한번 가이드를 받아서 꼭 한번 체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제일 처음 경험을 했었던 컨텐츠는 이제 조선시대 육조거리 컨텐츠인데요. 저희한테는 이제 굉장히 익숙한 광화문 광장의 과거 모습을 볼 수 있는 컨텐츠로 볼까요? 네, 이렇게 구현을 해서 나레이션으로 설명을 해주시기도 하세요. 이렇게 쭉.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은 아실 수 있듯이 이 아바타를 통해서 제가 직접 이 과거에 이 육조거리를 걸어볼 수 있도록 이렇게 아바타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기도 합니다.
이 퀄리티가 굉장히 너무 좋아가지고 놀랐는데, 언리얼으로 만드신 것 같긴 한데, 유니티 아니면 언리얼이겠죠. 네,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서 한번 꼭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역사 콘텐츠랑 메타버스 이런 식으로 같이 연관해서 하는 게 굉장히 많은데, 확실히 저희가 과거에는 가보지 못했었던 그런 곳들을 이런 가상 공간에 만들어 놓으면서 또 실감나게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꼭 들어가서 보시고요. 다음은 이제 가상 박물관입니다. 이제 해외에 있는 우리나라 유물들을 이제 3D 콘텐츠로 복원해서 보다 실감나게 즐길 수 있게 했는데요. 보시면은 뷰어를 다운로드 받으면은 좀 더 정밀하게 살펴볼 수 있으니까 역사 교육에도 이걸 적용을 해서 한번 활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가 이렇게 한양도성을 이제 타임머신 모드로 해서 이게 지도를 전체적으로 살펴볼 수도 있었고요. 서울의 주요 관광 명소를 미리 디지털로도 방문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디지털 트윈이라는 게 현실 세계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디지털 공간에 만들어 놓는 거고, 그래서 궁극적인 목적은 현실에 대한 그런 삶을 좀 더 편리하게 해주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다른 부분에서는 이제 산업 부분에서 많이 진행되기도 하고, 도시 같은 분야에서는 상하수도를 디지털 트윈으로 구축을 해서 상하수도를 맨날 이게 문제 있다고 까볼 수 없으니까 미리 이제 센서를 장착을 해놔서 디지털로 구축해 놓은 그런 상하수도 시스템에서 미리미리 문제를 체크하고 좀 점검을 하고 미리 사전에 발생할 문제들을 좀 사전에 차단한다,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으니까 다양한 방향으로도 이렇게 디지털 트윈이 지금 적용을 되고 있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VR이 빠지면 섭한데 가상 도슨트 기반의 이제 VR 도보 여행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었고요. 이런 식으로 북촌 탐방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캡처 기술을 활용한 VR 콘텐츠를 통해서 앉은 자리에서도 서울 이곳저곳을 여행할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이런 서비스는 정말 많았는데 서울시 디지털트윈 플랫폼 에스맵이 기존 서비스와 차별화되는 점은 이렇게 지도 기반으로 이렇게 하나하나씩 표시를 해줘서 손쉽게 이곳저곳을 볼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 앞으로 서비스가 활성화되고 하면은 이런 다양한 스팟에서 VR 콘텐츠를 마련해 볼 수가 있겠죠. 체험을 해볼 수가 있겠죠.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인 것 같고요. 들어가시면은 가볼까요 한번? 로비도 이렇게 볼 수 있고, 데스크 볼 수 있고, 보관함이랑 아주 다양한 공간을 VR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메타포트나 다양한 장비, 캡처링 장비를 통해서 이렇게 구현을 해놓는 건데, archiving을 해가지고 좀 다양한 공간을 이렇게 지도에 표시를 해놓으면은 해외에 오시는 분들께서도 좀 더 쉽게 해외에서 보신 다음에 서울을 구경하실 수도 있으니까 여러 측면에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탐방 경로도 추천 코스를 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실질적으로 큰 도움이 되는 부동산 파트입니다. 이게 사실 에스맵이랑 유사한 서비스인 이제 아이패즈 3차원 공간정보 서비스를 예전부터 굉장히 많이 사용하곤 했는데요. 아이패즈는 진짜 도시계획 파트에 중점을 둔 서비스라고 하면은 에스맵은 거기에 더 나아가서 더 실질적인 부동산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는 실거래가 정보나 지역별 평균 부동산 가격을 이렇게 통계 정보로 해가지고 아주 보기 쉽게 모델링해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당 아파트의 조망권, 일조권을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서비스까지 추가되어서 아이패즈의 서비스보다 한 단계 더 진보된 3D 공간 정보 서비스로 보여줬습니다. 직방에서도 이렇게 좀 지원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서울시 자체적으로 이제 하나하나씩 업그레이드 하다 보면은 이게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꽤나 놀랐던 건데, 건물 신축을 준비 중에 있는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만한 건축물 가설계 서비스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대상 필지를 선택을 하고 건폐율, 용적률을 넣은 다음에 높이 층수까지 넣으면은 이렇게 가상 공간 내에 내 건물을 세워줍니다. 건물 신축의 경우 이제 변수가 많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라서 이렇게 먼저 시뮬레이션을 하고 진행하면 확실히 리스크를 줄여줄 수 있을 것 같았고요. 더해서 일조량, 가시권 등의 시뮬레이션도 같이 진행할 수 있기에 웬만한 유료 서비스보다도 더 좋은 서비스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에스맵 오픈랩이라고 해서 이렇게 산학연이 협업해서 끊임없이 기술 개발을 하는 장이 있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다양하게 이렇게, 이거는 아직 반응형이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보죠. 다양한 서비스 컨텐츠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오픈랩에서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청와대 그리고 상권에 대한 내용들 이런 거를 지속적으로 좋은 서비스가 계속 개발이 되면서 엑스맵의 생태계를 강화할 것으로 보였어요. 그래서 앞으로 더 좋은 서비스가 나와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오늘은 서울시의 디지털 트윈 기반 메타버스 플랫폼 에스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요즘 광화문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메타버스 디지털 트윈 실험이 지속되는 것 같아서 해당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기분이 정말 좋고요. 그래서 더욱 발전해가지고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하는 데 더 기여할 수 있는 메타버스 그리고 디지털 트윈 서비스로 자리매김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시면 좋은 글도 제가 같이 이어드리니까 이건 같이 한번 읽어서 디지털 트윈이나 메타버스 분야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좀 좋은 인사이트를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상 공간에서도 현실 공간이랑 가상 공간 어떻게 이어질 수 있는지 이런 인사이트도 제가 최대한 많이 드릴 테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